저는 주사바늘이 그렇게 무서울 수가 없는 40대 독건 오총각이기 때문이죠. 반갑습니다. 경제를 말하다입니다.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은 뭐니 뭐니 해도 제약 바이오일 것입니다. 코로나19 시국인 만큼 백신 관련 뉴스가 터질 때마다 제약주, 바이오주들이 상한가를 계속해서 구가하고 있습니다. 여러 글로벌 제약회사들이 힘을 합쳐서 코로나19의 백신과 치료제를 만들기 위해 의기투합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제약회사들의 고민은 두 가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코로나19 바이러스와 그 변종까지도 치료해낼 수 있는 강력한 항생제를 개발해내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약의 치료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찾는 것, 이 두 가지 고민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의학계의 고민에 한 가지 대안으로 제시되고 있는 신물질이 있습니다. 바로 하이드로겔이라는 물질입니다. 하이드로겔은 일반적으로 다량의 수분을 함유할 수 있는 3차원의 친수성 고분자 망상 구조를 가진 물질을 의미합니다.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이게 뭐야. 자, 한마디로 쉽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액괴 아시죠? 액괴. 슬라임 있지 않습니까? 슬라임. 액괴. 바로 그 액괴 스타일로 생긴 녀석이 바로 하이드로겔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왜 코로나19 백신 치료제를 이야기하다가 이 액괴를 이야기하느냐? 어쩌면 이 액괴가 세상을 구할 수도 있는 엄청난 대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이드로겔이라는 물질은 친수성이 높아서 주로 의료용 재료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하이드로겔이 화장품과 결합을 해서 뷰티 업계로 진출하기도 하는 등 그 활용 가치가 점점 증폭되고 있습니다. 요즘 많이 나오는 하이드로겔 제품이 있죠. 바로 마스크팩입니다. 그것도 다 하이드로겔의 친수성과 관련되는 그런 성질적인 특성, 물성 때문에 그 하이드로겔을 마스크팩에 이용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하이드로겔이 지금 현 시점에서 중요하게 거론되는 이유는 이 물질이 굉장히 좋은 약물 운반 시스템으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이드로겔의 약물 운반에 관한 연구는 꽤 오래전부터 지속돼 오던 연구예요. 현재의 시국에서 부각되기 시작한 연구는 아닙니다. 꽤 오래전부터 계속돼 왔었어요. 제가 이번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한 가지 논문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2009년도에 이상효 아주대학교 분자과학기술과 교수, 그리고 오재민 한국화학연구원 나노바이오 융합연구센터의 연구원 등 9명의 연구진이 발표한 약물 전달용 하이드로겔 나노입자라고 하는 소논문이 있습니다. 이 소논문에 의하면 하이드로겔을 나노입자 상태로 제조를 하면 하이드로겔의 친수성에 의해서 매우 유용한 약물 운반 시스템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나노 하이드로겔은요, 인체에 투여되는 형태에 따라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경구 시스템, 먹는 거죠. 경피 및 이식 시스템, 그러니까 피부에 바르거나 아니면은 피부를 절개하고 이식을 하는 시스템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국소 및 경피 시스템, 피부를 째고 이식을 하는 게 아니라 붙이는 거, 그러니까 국소 부위에 이렇게 붙이는 테이프 같은 재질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위장관 약물 전달을 위한 하이드로겔 디바이스. 오, 이걸 디바이스로 만들 수도 있다고요. 대단한데요. 안과용 하이드로겔 시스템. 오, 이건 눈에다가 주입하는 건가요? 어쨌든 이렇게 꽤 다양하게 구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 나노 하이드로겔 물질이 인체에 주입되어서 투입되는 약물의 확산 속도를 높이는 데 일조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죠. 하이드로겔은 물을 잘 흡수할 뿐만 아니라 물과 굉장히 친한 물질입니다. 물에 잘 녹지는 않지만 물과 어우러질 수 있는 최적의 물질입니다. 따라서 70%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는 인체에 들어가서 어딘가에 녹아들지 않고 돌아다니면서 약물을 전달하고 적재적소에 약물이 투여될 수 있도록 충분히 도울 수 있다는 거죠. 만약 코로나19 치료제나 백신이 개발이 된다면 하이드로겔 형태가 되거나 아니면 하이드로겔 전달 물질과 함께 투여하여 몸에 빨리 퍼지도록 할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 하이드로겔 물질의 경우 친환경 물질로도 충분히 제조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친환경 물질 뭡니까? 인체에 들어가더라도 무해한 물질로 충분히 제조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익숙한 펙틴 등의 단백질 물질, 콜라겐, 젤라틴, 키틴, 피브린, 키토산 등의 물질로도 얼마든지 하이드로겔 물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나노기술이 발달한 현대의 기술력이라면 충분히 병원균이 존재하는 인체 부위로 약물을 이동시켜서 직분사가 가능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요. 물론 현재는 그렇게까지 기술이 고도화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연구가 지난 7월 8일에 발표가 됐습니다.
한국교통대의 박성현 교수와 이기백 교수팀은 지난 7월 8일에 암세포를 간단히 진단할 수가 있는 신개념 무선 sensing용 하이드로겔 소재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박 교수와 이 교수 연구팀은요, 암세포에 존재하는 고농도의 활성산소에 의해 분해되는 탄소 양자점 하이드로겔을 제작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 하이드로겔 소재는요, 정상세포에는 반응하지 않지만 암세포에 농축된 활성산소에 반응하는 특징을 가집니다. 특히나 이번 연구의 성과에서 제가 눈여겨본 점은 이건데요. 전기저항의 변화를 통해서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두 교수가 발명한 이 하이드로겔 소재는 단순히 암세포의 sensing에 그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몸속에 있는 암세포를 sensing해낸다라고 하는 것은 하이드로겔 소재가 돌아다녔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인체 순환의 미스테리가 풀리는 순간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양한 의학 분야에서의 적용이 가능해졌다라고 하는 데에 더 큰 의미가 있고 또한 고무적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 기술을 이용을 하면 몸속의 병을 진단하기 위해서 내시경을 박는 것이 아니라 하이드로겔 재질의 센서를 알약 형태로 제조를 해서 복용하는 형태로 진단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 하이드로겔 센서를 복용을 하면 하이드로겔 물질이 혈액을 통해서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병을 진단한 후에 소변을 통해 배출돼 버리는, 마치 미래 SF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일이 실제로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또한 어쩌면 빠른 시일에 주사가 사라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사를 무서워하시는 분들 희소식이 아닐까요? 실제 하이드로겔 재질의 테이프로 인체에 약물이 필요한 부위에 정확하게 약물을 주입시키는 약물 전달용 하이드로겔 테이프가 개발되기도 했습니다. 이 테이프는 일반 스카치 테이프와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어요. 간편하게 붙이기만 하면 테이프에 함유된 약물이 체내로 쫙 흡수가 돼서 필요한 곳에 약효를 즉각적으로 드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게 되죠. 만약 코로나19 백신이 액상으로 출시된다면 하이드로겔 테이프에 발라서 몸에 붙여서 주사바늘의 공포가 없이 편리하게 코로나 백신을 맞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혹은 이미 코로나19에 걸린 사람이라면 코로나19 치료제를 하이드로겔 테이프에 발라서 폐에 직접 붙여주는 거죠. 그러면은 폐로 직접 그 치료제를 직분사해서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죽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이드로겔 기술이 어서 빨리 더욱 발전해서 백신을 주사가 아닌 테이프로 맞는 세상이 오기를 한번 간절히 바라봅니다. 왜냐면 저는 주사바늘이 그렇게 무서울 수가 없는 40대 독거 노총각이기 때문이죠. 이상 반도체와 IT 이슈, 가끔씩은 이렇게 신소재 관련 이슈를 다뤄드리고 있는 경제를 말하다였습니다. 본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